안녕하세요. 저희 부부와 아내 친구 두 명 포함해서 네 명이 묵을 숙소입니다. 여기는 방 일, 쭉 가서 왼쪽에 방 이, 복도 끝으로 가면 방 삼, 여기는 화장실 겸 세탁실이고요. 건조기까지 같이 포함입니다. 여긴 주방이고요. 거의 모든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나왔다. 어? 오케이! 시애틀에서 버스 타는 게 조금 두근두근하긴 하네요. 어색하기도 하고 안전하다고는 하는데 잘 한번 타보겠습니다. 미국 버스는 이렇게 노란 줄 보이나요? 노란 줄? 저걸 당겨서 우리나라의 벨 대신으로 하는 겁니다. 거리에 저 혼자입니다. 저 혼자. 이 시애틀 거리인데 이렇게 저기 한 사람 오고 있네. 이렇게 길 따라 내려가면은 트롤 동상이 있습니다. 코가 매우 커요. 관광객들도 몇 보이네요. 지금 이렇게 다리 밑에 위치하고 있어요. 짠! 시애틀의 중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호수 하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린레이크 공원은 여행자보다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간처럼 느껴졌어요. 호수를 따라 약 사 점 오 킬로미터의 산책로가 이어지고 조깅을 하거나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걷고 앉고 멍하니 바라보는 그 순간이 오히려 더 여행 같았던 그런 곳입니다.
안녕. 뭐해? 오, 나한테 오는데? 먹을 게 없는데. 야, 지금 발라드 록스 방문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입구입니다. 연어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화장실도 있는데 이제 북쪽, 남쪽 각각 입구 쪽으로 해가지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 여기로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내려가서 저는 다시 나가는 걸로. 오케이.
발라드 록스를 지나면 북쪽으로 조용한 정원이 하나 펼쳐집니다. 이곳은 칼 에스 잉글리시 주니어 식물원. 시애틀 항만청에서 정원사로 일했던 그의 이름을 딴 공간입니다. 다양한 식물과 나무가 사계절마다 다른 표정을 보여주고 바람소리와 새소리만 들리는 이곳은 북적이던 수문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현지인들의 산책 명소이자 숨겨진 쉼터 같은 곳이라고 하네요.